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많은 무속인들에게 욕먹을 각오하고 한다는 것 미리 전제해드립니다. 무당들 가운데 99%는 가짜입니다. 진짜인 척하지만 가짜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진짜가 있으면 가짜도 있습니다. 항상 진짜와 가짜는 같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명품이 있으면 짜가도 있고, 그런데 이 무당, 무속인의 세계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저는 많은 사람들을 대면해서 상담도 하고 코칭도 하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 가운데 또 많은 무속인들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니 분위기는 무속인 분위기가 나는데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laughs> 깊이가 없다, 아는 게 거의 없더라고요. 한 분이 생각이 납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오신 분인데 이름은 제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무속인 활동을 하면서 시간당 10만 원을 받으면서 상담도 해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분이 귀신에 씌인 사람이 찾아오면 퇴마도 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찾아온 사람이 워낙 적다 보니까 이제 장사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 브랜딩을 위해서, 홍보를 위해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자, 그렇습니다. 아니, 본인 이제 하는 일이 이제 다른 사람의 앞날도 봐주고 지금 힘든 부분에 대해서 조언도 해주고 진단도 해주고 잘 되는 그런 방법도 얘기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본인의 그 앞날을 모르느냐, 그러니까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 힘드니까 이제 몸값을 올리기 위해 이제 김도사님 이제 책과 유튜브 영상을 보고 책을 쓰기 위해 찾아왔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한 시간에 10만 원 받는 걸 이제 책을 쓰고 나서 두 배로 20만 원 벌고 싶다. 그리고 이제 이런저런 이제 굿을 하는데 좀 더 객단가를 <laughs> 높여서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무당 밑에서 이제 5년씩 10년씩 이렇게 이제 일을 하면서 무당이 하는 일을 옆에서 눈치껏 배우게 됩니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얽고 식당계 3년이면 라면을 끓인다는 말이 있죠. 그것처럼 이제 무당 밑에서 일을 하다 보니 이 무당이 이제 이런 사람들이 오면 어떤 말을 이제 던지고 어떤 질문을 하고 또 이 사람이 어떤 표정을 지으면 대화를 이끌어가면서 굿을 하게끔 그렇게 끌어당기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다 배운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사짜 무속인을 찾아봐야 얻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작부터 자기가 힘들어서 무속인을 찾아갔고 그 무속인 밑에서 이런저런 이제 일을 하면서 수발을 들면서 배운 것이기 때문에 또 자기가 원래 알았던 그런 지식과 정보, 어떤 체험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그 영험한 무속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내공, 그런 신적인 능력, 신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된 조언이나 뭐 비방책 이러한 것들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실 무당에게 속아서 이런저런 명목으로 굿을 하고 큰 돈을 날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무당에게 속아서 5천만 원, 1억, 2억, 3억 이런 큰 돈을 날리더라도 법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거의 못 받는다라는 겁니다. 사기죄 고소를 해도 사기가 잘 성립이 안 됩니다. 무속인, 무당이 하는 그러한 이제 행위들, 의식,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민속신앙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고소해도 법적으로 처벌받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알고 가짜 무당들이 이제 악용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마음 공부해야 한다. 그리고 전생의 카르마를 소멸시켜야 된다. 이거 그대로 두면 큰 병이 오고 암이 걸리고 백혈병이 걸리고 배우자가 세상에 떠나고 가족 중에 누가 죽어나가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리고 이런저런 살이 끼어 있다. 살이 있다. 독소 공방할 수 있다. 무조건 살풀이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불안감 조성을 해서 굿을 하게끔 만듭니다. 가짜 무당들은 굿으로 시작해서 굿으로 끝납니다. 이런 경우 100% 사기꾼 무당입니다. 굿으로 협박하는 무당은 사짜 무당이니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마음 공부하는데 1,000만 원이다, 2천만 원이다 이렇게 또 이제 돈 뜯는 무당들도 많습니다. 저한테 1대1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요즘은 이제 이 무당들한테 그리고 스님한테 돈을 1,000만 원에서 3억 원까지 뜯긴 사람들이 여러 있습니다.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제 최근에 어떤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 사건을 겪으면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그 스님을 찾아갔고, 아니면 이제 뭐 TV에 나오는 그런 이제 무속인을 보게 되었는데 그분이 워낙 이제 돈도 잘 벌고 유명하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고 있고 나를 만나면 누구나 다 빙의 됐으면 귀신을 내쫓게 되고 그리고 내면 변화가 되고 삶이 달라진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또 이제 속아서 가서 또 마음 공부해서 돈 갖다 바치고. 자, 마음 공부하는데 돈만 드는 게 아니라 제사를 지내야 한다.
치성을 드려야 한다 하면서 또 500만 원, 700만 원, 1000만 원 정도의 돈을 또 요구하는 무속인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경우 99% 아니 거의 100% 사기꾼 무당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중이 염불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으면 거기 진짜 중일까요? 땡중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 하도 이런저런 종교단체, 그리고 명상하는 곳, 그리고 무당에게 돈 뜯기고 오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진짜 진실되고 최고의 실력을 갖추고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이제 무속인들도 있을 겁니다. 그분들에게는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99% 정도의 이제 가짜 사기꾼 무속인들이 있기 때문에 진짜 이분들마저 도매값으로 넘어간다든가 같은 동급으로 이제 사기꾼으로 이제 취급을 받겠죠. 저는 가짜 무속인 무당은 사라져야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어떤 힘든 일을 겪어서 가족 중에 누가 세상을 떠나서 자꾸만 일이 안 되어서 우울감이 들고 우울증이 생겼다든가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혼자 있고 싶고 그런 분들이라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의식성장 수업에 한번 참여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내면 변화, 내면 치유 확실히 될 겁니다. 좀 더 깊이 있는 이제 지식과 정보, 그러한 부분들을 알고자 하신다면 네이버 카페 한국책쓰기 강사양성협회에 가입해 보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친절하게 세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